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원어원에서 리더와 현재 매니저를 맡고 있는 문현훈이라고 합니다. 네, 영어 이름은 클라인입니다. 네, 만나서 반가워요.
안녕하세요. 저는 권유현이고요. 어, 얼마 전 영상에서 인사드렸던 새로운 리더 에바입니다.
대박.
우리 약간 보니하니 같지 않아? <laughs> 보니하니 안 봤어요?
<laughs> 보니하니가 뭐예요?
아, 그 세대가 아닌가? 보니하니 몰라?
아, 보니하니 그 이비에스.
네, 옛날에 그.
아,
아, 저는, 네, 저는 리더를 올해 이월부터, 이월 말부터 했던 것 같습니다. 지금 현재 한 사 개월? 오 개월 정도 하고 있고요. 네, 굉장히 지금 만족스럽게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
저는 삼 주 정도 된 것 같은데 많이 부족해서 분발하겠습니다.
장점 하나씩. <laughs> 장점.
아, 이제 토론하는 거예요? 막 그러면 누가 더 괜찮은지 이렇게.
장점 하나씩 말씀해 주세요. 네.
서울이요. 서울은 뭐 다들 알다시피 교통이 굉장히 좋죠. 어, 제가 생각하기에는 네, 되게 차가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. 교통편이 너무 잘 돼 있고, 물론 사람도 그만큼 많지만.
근데 저는 부산이 더 할 게 많다고 생각하는 게 서울은 바다도 없고
음. 저 인천 있어요.
<laughs> 인천이죠?
<laughs> 인천, 아, 서울 아니군요.
그리고 차가 차 없이 응? 너무 사람이 많아서 어디 못 가겠어요.
아, 사람이 많다.
그리고 웬만한 건 다 부산에도 있거든요.
오.
저희도 무신사도 있고요. 쉑쉑버거도 있어요.
오. 아, 예, 전 사실 서울에서 원어원 오기 전에 솔직하게 얘기해서 아, 다섯 군데 다녀봤습니다. 예, 노원, 강남, 뭐, 여러 군데? 여, 여러분들 알만한 모임도 많이 가봤는데, 근데 결국에는 원어원 오니까 그냥 저 개인적으로는 원어원들이, 원어원에 있는 사람들이 어, 가장 좋았어요. 다른 모임에 비해서. 그래서 어쩌다 보니까 원어원 계속 오게 되니까 에, 결국 현재 리더까지 하고 있네요. 네.
어, 저는 부산에서 살 때, 어, 했었는데, 어, 저도 여기가 훨씬 더 좋다고 느낀 게, 막 사람들이 조금 더 영어를 배우려고 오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고, 물론, 어, 다른 곳에서는 또 다를 수 있겠지만, 좀 더 어, 학, 학습, 학구열이 뛰어나신 것 같아서 조금 나쁜 의도나 그런 가지신 분보다는 좋은 의도 가지신 분이 많은 것 같아서 같이 열심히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
어, 그래. 그런 종이 한 것 같아요. 아, 저한테요?
혹시 없겠지만 혹시
<laughs> 어, 남자, 남자한테 좀 많이 받는 것 같아요. 에, 그런가요?
어,
리더 되기 전보다 지금이 그래도 저를 좀 더 친근하게 사람들이 대해주는 것 같아요. 뭐 그래도 와서 어, 질문도 많이 하시고, 예, 궁금한 점 많이 물어보시고, 예, 확실히 리더 되니까 그래도 사람들이랑은 더 쉽게 친해질 수 있는 것 같아요. 네.
저는 오히려 리더 되니까 사람들이 약간 제가 영어를 되게 잘한다고 생각해서 좀 어렵게 느끼시는 분도 있는 것 같고, 음, 네, 근데 리더라고 해서 물론 여기 계신 분은 다르겠지만 <laughs> 저는 영어를 그렇게 잘하는 것도 아니고, 어, 다 같이 잘 하려고 이끌어 드리려고 리더하는 거라서 너무 어, 낯설거나 어려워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.
약간 부산 남자는 츤데레가 진짜 많은 것 같아요. 말은 좀 세게 하는 것 같고 뭔가 관심 없는 것 같은데 행동으로 하는데 약간 서울 분들은 다들 친절하신 것 같아서 이 사람이 약간 모든 사람한테 친절한 사람일 수도 있고 약간 그래서 조금 부산 사람 같은 경우는 뭐, 아, 이 사람이 나를 정말 관심 있구나 이런 거를 느낄 수 있는데 서울 분들은 그런 게 없는 것 같아서.
그냥 뭐 친구들 중에도 부산 여자 애들도 있고 하니까 그냥 봤을 때 어, 좀 더 감정 표현 이런 거에 좀 더 솔직한 것 같았어요. 제 느끼기에는 부산 사람들이, 부산 여자들이 제가 봤을 때는 좀 좋아 보였고 약간 케바케인 것 같아요. 사실 제가 봤을 때 부산 여자분들 좀 더 솔직한 것 같고 제가 봤을 때 좀 더 애교가 있는 것 같아요. 부산 여자분들이 뭐 말투에서.
뭔가 어, 저는 사실 어, 되게 어릴 때 살아서 기억이 잘 안 나긴 하는데 아무래도 어릴 때 외국인들밖에 없던 곳에서 생활하다 보니까 다른 친구들에 비해서 조금 외국인 분들 만나는 경험이나 활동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하려고 했었던 것 같고 외국인분들을 만날 때 꼭 영어권 분들이 아니더라도 언어가 소통이 안 되더라도 좀 당황하거나 두려워하지, 두려움이 없는 것 같아요.
외국에서 필리핀에서 사실 제가 일곱 살 때부터 한 십 년 정도 살았었는데 그 당시에 그러니까 도움이 됐다기보다는 좀 뭔가 사람이 좀 거침이 없어졌던 것 같아요. 그때 당시에 어 사실 이제 갔는데 유일하게 동양인이 저뿐이었더라고요. 이천 년대, 이천일 년인가? 그래서 그때 좀 많이 이제 어 없지 않은 이제 인종차별 같은 거 좀 많이 당하고 했는데 많이 울었어요, 그때 이제 학교를 다니면서. 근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그때 좀 많이 사람이 단단해진 것 같아요. 스스로 제가 생각했을 때. 그래서 사실 저는 외국인이든 한국인이든 간에 어, 친구 사귀거나 이런 거 할 때 되게 어, 어, 제 스스로 잘한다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. 저, 제가 생각했을 때는 충분히 여기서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. 굳이, 그러니까 본인, 그건 사실 본인 마음에 따라, 사실 우리나라에도 서울만 와도 진짜 외국분은 진짜 많아요. 그리고 이런 모임만 와도 어, 충분히 외국 친구도 사귈 수 있고. 해외는 아무래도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 어느 정도 영어 실력이나 그런 외국어 실력이 좀 갖춰 있는 상태에서 가는 게 가서 더 늘 수 있다 생각을 해요. 아예 막 생초보였을 때 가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약간 중급자 정도 가면 바로 이제 몇, 몇 개월 만에 상급자가 될 수 있는. 지금 이거 원어 오면 되게 굳이 외국인 아니어도 영어 잘하는 한국 사람들 진짜 많습니다. 저희 한국인들이 되게 똑똑한 것 같아요. 제가 봐도.
어, 저도 영어를 어디서 배우냐보다는 어떻게 자기가 의지를 가지고 배우냐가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. 갑자기 면접 말투처럼 나와버렸는데, 어, 언어 교환이나 여- 어학연수를 가는 가장 큰 이유가 한국어가 소통이 안 되니까, 음, 영어를 좀 더 많이 배울 수 있지 않을까 해서 가시는 것 같은데, 한국에서 영어를 배우더라도 음, 조금 어렵거나 잘 모르겠는 게 있을 때 한국어를 쓰면 되지라기보다는 모르는 게 있어도 끝까지 영어로 틀리더라도 해보자라는 생각을 가지고 하시면은 충분히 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
음.
그리고 이런 언어 교환뿐만 아니라 명동이나 이태원처럼 좀 외국인 고객분들 그리고 같이 근무하는 외국인 직원분들 많은 곳에서 아르바이트 하시면 영어 실력도 더 많이 늘으실 수 있지 않을까 말씀.
오. 저는 캐나다 가겠습니다.
어,
캐나다에 사실 제, 제 사촌? 사촌들이 캐나다에 살고 있어요. 그래서 어, 가면 뭐 가족도 볼 수 있고 고모도 있고, 네, 제 고모가 거기 살고 있어가지고 제가 아직 캐나다를 안 가봤는데 가면 어쨌거나 좀 문제가 생겼을 때 좀, 어, 좀 도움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.
음. 어,
네. 아예 호주에 아무도 없는 곳보다는.
어, 저는 그 호주에서 오신 분들이랑 대화하다 보니까 그 특유의 억양이랑 다, 발음이 되게 독특하시고 좀 닮고 싶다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네, 색다른 발음을 <laughs> 배워보고 싶습니다. 영국 악센트인 듯 아닌 듯한 그런 느낌의.
아, 고마워요.
안녕.
네. 바이바이.